여보세요. 왜 이렇게 전화를 많이 해? 내 전화 그렇게 안 받더니.
저 자는 거 찍은 거 맞죠?
조금 있다가 두 시에 아쿠아호텔 로비에서 만나.
어디예요?
나? 천이백이 호.
네?
우리 처음 사랑한 날 기념으로 찍은 거잖아. 방송국 니네 교회 확 다 뿌려버리고 씨발 확실하게 불법 보여주고 빵에 한번 가? 어? 내가 너 사랑한다고.
이러지 마세요.
뭘 이러지 마. 저번에 한번 먹었는데. 이게 우리 사랑을 지켜주는 수호천사야.
뭐 있잖아. 아, 이쁘대.
뭐 누구? 김유정?
쟤는 오늘 막 돌림방을 하말라나. 큰형님이 친구랑 펜션 하나 빌리가 김중이 불렀다. 그러니까 자살해보지. 씨.